안녕하세요. 워쿠맨 총학생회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격 수업 플랫폼 Cisco Webex 사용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소창에 webex.com/downloads를 입력합니다. 해당 화면에서 Webex Meetings를 다운로드합니다. 설치 파일을 통하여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손님으로 사용을 클릭합니다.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한 뒤 손님으로 계속하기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이메일은 꼭 학교 이메일을 입력해야 합니다. 학교 이메일 계정이 없으신 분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화면이 나오면 미팅 정보 입력란에 강의 주소를 입력한 후 참여 버튼을 누릅니다. 강의 주소는 강의 계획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새로운 창이 나타나게 되면 마이크와 카메라를 비활성화하신 뒤 미팅 참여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강의 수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서 Cisco Webex Meetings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미팅에 참여 버튼을 눌러 새 창이 나오게 되면 강의 주소를 입력하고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한 뒤 우측 상단의 참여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이메일은 꼭 학교 이메일을 입력해야 합니다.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면 마이크와 카메라를 비활성화하신 뒤 미팅 참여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생.